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호수아 2장 1절로 7절 말씀을 가지고 성경의 판단 기준은 믿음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싯딤이라는 곳에서 진치고 있었습니다. 싯딤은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로서 요단강 동편 12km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호수아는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1단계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공격에 앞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정탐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칫 정탐 활동이 실패할 경우나 정탐 보고가 잘못될 경우의 위험 또한 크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비밀리에 두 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 땅으로 보냈습니다. 가나안 땅에 파견된 두 명의 정탐꾼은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식과 술을 파는 그곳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사담을 나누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탐꾼 자신들의 정체를 숨기고 여리고성의 정치 군사적 동태나 민심을 살피기에 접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 아래에 성 밑에 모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리고 왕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두 정탐꾼들의 여리고성에 진입을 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생 라합의 집이라는 것도 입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리고 왕은 급히 군대를 그곳으로 파견해서 정탐꾼들을 생포하고자 회란이 되었던 거죠. 이제 여리고 기생 라합은 결단을 취할 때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집에 유숙하고 그들을 내어줄 것인지 아니면 그들을 숨겨줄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우연이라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1절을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탐꾼들이 라합이라는 그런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탐꾼들이 왜 하필이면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유숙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어쩌면 정탐꾼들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필요한 정치, 군사, 민심 등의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판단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가장 의심을 덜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기생의 집이어서 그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넓은 차원에서 볼 때에 정탐꾼들이 누구의 집에 들어갔는지, 왜 그 집에 들어갔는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유숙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으로 특별한 가운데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탐꾼들을 여리고로 보내신 것은 군사적인 정보를 얻은 것에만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죄 많은 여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이 있으셨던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19장 1절을 보면은 예수님은 삭개오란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여리고 지방을 일부러 지나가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여리고에 있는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를 정복하는 일이나 여리고에 살고 있는 한 사람 라합을 구원하는 일이나 똑같은 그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의 사실을 통해서 오늘을 사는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바로 나 한 사람 삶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계획을 통틀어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구체적으로 한 사람을 향한 이 구원의 계획을 가리켜 하나님의 작정 혹은 예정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즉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섭리로 우주 만물의 운행하심과 그리고 인류의 역사와 같은 거대한 일을 주관하시면서 동시에 한 사람에 대한 구원과 같은 아주 작고 구체적인 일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은 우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고 보잘것없는 한 사람이라고 하고 그 다음 그에 대한 구원의 작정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의 영혼을 온 우주 만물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긴다고 말씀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멸하시는 과정에서도 한 여인을 구원하시는 은총의 역사를 베푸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의 택함 받은 한 사람을 구원하려는 섭리를 따라서 정탐꾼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에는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비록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거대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복잡 다양하며 우연으로밖에 느껴지지 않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전 삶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는 당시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우리는 우리의 크고 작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그분께 감사를 돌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거대한 세상 속에서 하찮게 보이는 나의 존재가 결코 하찮지 않습니다. 또한 그분께는 작게만 보이는 내 삶의 계획들과 움직임 하나하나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내 삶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하게 섭리하여 주실 것을 믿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1절을 다시 보면 정탐꾼들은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기생 라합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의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왜 하필 여리고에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할 사람으로 제일 많은 이 여인이었던 기생 라합을 택하셨을까요? 여러분, 라합은 기생이라고 하는 천한 신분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리고 사람들 중에 라합과 같은 천한 신분의 여인을 구원하셨습니다. 더구나 라합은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그런 영광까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혈통을 소중히 여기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임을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메시아의 혈통을 기록한 이 족보 가운데는 놀랍게도 유대인들의 관습으로는 족보에 낄 수 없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여자와 이방인은 유대인의 족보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가운데는 이방인 출신 여인들이 3명이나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다말이라는 사람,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로서 시아버지와 동침한 가나안 여인입니다. 또 룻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 가운데 들어올 수 없다고 한 모압 족속의 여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본문에서 나오는 라합입니다. 라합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 여리고 사람입니다. 더구나 기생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러분, 다말, 룻, 라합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조로서 족보에 기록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신분이나 혈통에 관계없이 누구나 동일하게 구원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그를 영접하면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의 삶이 어떠하든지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혈과 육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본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입니다. 성경으로 믿음이 성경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적인 조건을 따지지 않고 무엇을 보십니까? 바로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이렇게 하지만 그 사람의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비록 라합과 같이 천한 신분일지라도 믿음으로 나아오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구원하시고 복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오해와 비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다시 1절을 보면 여호수아의 보냄을 받은 두 정탐꾼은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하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정탐꾼들의 이 생각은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탐꾼들을 기생 라합의 집으로 발걸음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 일은 여러분 우연히 그들이 그 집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로 그 집으로 들어가게 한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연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탐꾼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기생 라합의 집으로 가서 유숙하자. 그곳으로 가야 우리가 의심을 받지 않는다. 기생의 집으로 가면 여리고 사람들이 저들을 매춘하려고 기생의 집으로 가나보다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습니다. 매춘한 것처럼 위장을 하고 그곳으로 들어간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정탐꾼들의 순수한 생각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레위기 19장 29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 따라서는 음행죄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기생 자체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기생의 집을 찾아 들어가는 그들의 행위는 오해와 비난을 무릅쓸 그런 실로 파격적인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탐꾼들은 나중에 자기들에게 혹시 돌아올지도 모를 그런 오해나 비난이나 정죄 등 그 어떤 것도 전혀 개의치 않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들이 생각한 것은 오직 여호수아가 자기들에게 맡긴 임무, 즉 가나안과 여리고 정탐을 완수하고 무사히 귀환할 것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진정한 사랑에는 무엇과 뭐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헌신과 수고가 반드시 동반된다고 그렇게 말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는데도 오해와 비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할 때 어떤 오해나 비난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예수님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오해나 비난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마태복음 11장 19절에서 먹기를 탐한다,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라고 그렇게까지 비난하고 그 말들을 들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해와 비난은 죄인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오해이고 비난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언제든지 오해가 있고 비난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회피한다면 그것은 성도로서 온당한 태도가 아닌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내가 왜 이런 오해를 받아야 해? 내가 왜 이런 비난을 받아야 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 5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오해와 비난을 받는 사람은 바로 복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오해도 받고 비난도 받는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은 하나하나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오해와 비난을 두려워하여 회피한다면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를 받고 비난을 당하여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영광이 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 명령하신 그 사명을 정탐꾼처럼 임무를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1절을 보면은 다시 두 명 정탐꾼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4절에서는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지붕에 버려놓는 3대에 숨겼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과 하나님에 대한 이 라합의 받아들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상 라합은 여리고 왕이 보낸 병사들이 오기 전에 이미 두 정탐꾼을 깊이 영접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두 정탐꾼이 오기 전에 그들이 오기만을 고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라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리고 이방 여인입니다. 당장 그 여리고 왕에게 고발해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데 라합은 자기 자신을 생각하지 않고 그들을 숨겨줍니다. 라합은 또 숨겨주었다가 여리고 왕에게 발각되기라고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리고 왕에게 죽음을 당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걸고 그들을 숨겨주고 있는 거죠. 그러나 라합은 혹 나중에 있을 죽음도 각오하고 그들을 숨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에 대한 받아들임은 언제나 이처럼 뜻밖의 곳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멸시당하고 천대받은 사람들, 세상으로부터 소외당하고 죄인 취급받는 사람들 가운데 복음은 환영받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불악무식하고 사회로부터 천대와 무시를 당한 사람들이 많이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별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뭡니까? 마음이 교만하고 지혜와 지식이 가득하고 사회적인 배경이 좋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9장 24절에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물질적인 부자에게만 국한해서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물질적인 부로 인해 마음이 부자가 된 사람이 그 부유한 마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서 영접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물질로 가난하게 되려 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부자가 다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마음으로 가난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마음을 활짝 열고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행동에 대한 성경의 판단 기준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4절과 5절에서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겨뒀고 그 사람이 내게 왔었, 그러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라합은 여리고 왕이 보낸 사람들에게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탐꾼들이 어디서 왔고 알고 숨겨주었으면서 여리고 사람들에게는 어디서 왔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고 하면서 또 이미 나갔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바로 뭡니까? 거짓말을 어떻게 보아야 한다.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여러분, 성도는 선을 위해서라면 거짓을 말해도 될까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거짓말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악의의 거짓말, 그리고 악의 없는 거짓말입니다. 악의의 거짓말은 남을 속여 이득을 취하거나 남을 해하려는 의도에서 하는 거짓말입니다. 이것을 영어로는 black lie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악의 없는 거짓말은 남을 해하려는 의도가 없이 하는 거짓말입니다. 이것을 영어로 보면 white lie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보통 black lie라는 것은 나쁘게 인식을 하죠. 하지만 white lie는 나쁘게 인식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해야 하는 선의의 거짓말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때로 상황에 따라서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어떤 상황에도 거짓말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black lie와 white lie 사이에는 명확히 구분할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의 없이 한 거짓말이 다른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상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뿐만이 아니라 사람의 타락한 본성은 악한 거짓말을 선한 의도로 위장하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합의 거짓말을 둘 중 어느 것도 속하지 않는다? 네, 속하지 않습니다. 라합의 거짓말은 악의 거짓말도 그렇다고 악의 없는 거짓말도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라합의 거짓말은 누군가를 살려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네, 여리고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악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정탐꾼들의 입장에서 보면 뭡니까? 매우 유익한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라합의 행동은 거짓말의 차원에서 볼 것이 아니라 믿음의 행동 면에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약 히브리서 11장 31절을 보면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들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라합의 행동은 거짓말의 차원에서 볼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보호한 라합의 행동은 지금까지 위대한 믿음의 행위로 기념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라합이 거짓말을 한 사실 자체가 합리화되지는 않습니다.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선을 위해서라면 거짓말이 용납될 수 있는가? 여러분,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4장 23절을 보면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않는 것, 여러분 다 죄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만일 라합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면 정탐꾼들은 죽고 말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지 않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의 정탐꾼들을 보낸 사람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환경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위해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을 위해 거짓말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라합이 신약시대에서 칭찬받는 것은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거짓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라합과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행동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에 근거해야 합니다. 믿음은 선택의 딜레마에 빠졌을 때 가장 정확한 행동의 기준을 제시해 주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4절과 5절을 보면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을 이미 자기 집 지붕 깊숙이 숨긴 후에 여리고 왕이 보낸 병사들에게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본다면 이것은 지금 자기 민족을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자기 조국을 멸망시키기 위해 잔입해 들어온 적의 첩자를 숨겨주었습니다. 라합은 자기가 속해 있는 조국의 나라의 병사를 속이고 있죠. 이 같은 행동은 납득이 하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여러분, 고대 도시 국가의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왕의 명을 거역하는 것은 곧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여리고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소신껏 행동했습니다. 정탐꾼들을 숨겨진 뒤에 왕의 군사들을 다른 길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왜 기생 라합은 목숨을 걸고 이러한 행동을 했을까요?
라합은 여러분 비록 기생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그동안 이스라엘에게 되어진 여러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듣고 확실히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11절에 보면 상천하지에 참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도 라합은 이스라엘이 출애굽과 홍해를 건넌 사건, 그리고 요단 동편의 두 아모리 왕국을 점령한 사건을 들었습니다. 그것이 라합에게 확신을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라합은 여리고를 비롯하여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손에 넘어갈 것임을 알았습니다. 라합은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에게는 도우시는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기생 라합은 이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한 거죠. 9절에 보면 간담이 서늘하게 녹을 정도로 여리고 거민들의 모습을 보면서 라합에게 믿음을 북돋우어 준 것입니다. 그리고 라합은 어쩌면 우상과 재가 찌든 이 여리고와 가나안을 보면서 라합은 그 자신이 비록 기생의 타락한 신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서 벗어나고픈 그런 어떤 탈출구를 간절히 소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심했던 거죠. 라합은 편협한 어떤 국가관을 초월해서 오직 믿음으로 자신의 결심을 과감하게 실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야고보서 2장 25절에 라합의 이런 행동은 믿음의 행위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을 각오하고 행동했던 라합은 믿음으로 여호와께 나아온 이방의 비천한 여인 라합은 과연 그녀의 믿음대로 멸망과 죽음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리고성의 한 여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정탐꾼을 그들의 집으로 인도하였습니다. 정탐꾼이 우연히 그 집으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집으로 인도가 되었습니다. 라합은 이방의 창기에 불과한 지극히 비천하고 윤리적으로나 율법적으로나 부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그 결과 라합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심판받기로 작정된 멸망과 진노의 여리고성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귀한 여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후일에 마태복음 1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그 이름이 오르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라합의 믿음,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서 우리는 믿음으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